먼저 윔블던이 이제 시작하는데요. 자, 이천이십오 년 윔블던 화두 몇 가지만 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조코비치가 스물다섯 번째 우승이자 로저 페더러와 윔블던 동률인 통산 여덟 번째 윔블던 남자 단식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것인가? 저는 이걸 첫 번째 키워드로 봤습니다. 그 이유는, 음, 조코비치의 마지막, 저는 사실상 마지막 가능성 있는 도전이기 때문에 요거에 조금 더 무게를 두는 게 이번 윔블던은 맞지 않나. 그리고 두 번째 화두는 알카라스의 삼 연패인데요. 쓰리피트. 알카라스와 비에른보리, 천구백칠십 년대의 최강자였던 스웨덴의 비에른보리와 좀 비교될 만한 것은 이른바 채널 슬램이라고 하는 프랑스 오픈과 윔블던, 클레이와 잔디라는 이 두 가지 정반대되는 속성의, 어, 코트 표면의 경-, 그랜드슬램을 연속 우승하는 이것을 채널 슬램이라고 하는데요. 처음으로 비에른보리 이후로 처음으로 두 번 연속할 수 있느냐, 이 연속 우승, 롤랑가로스와 윔블던 연속 우승을 두 번 연속, 이 년 연속으로 할 수 있는 최초의 선수가 될 것이냐입니다. 요게 세 번째 화두인데요. 야닉 시너와 알카라스의 희대의 라이벌 구도, 이제 앞으로 남자 투어 십 년을 책임질 라이벌 구도가 또 이번 윔블던에서 마치 로저 페더러 나바, 나달의 이천육, 이천칠, 이천팔 그때 프랑스 오픈 윔블던에서 삼 년 연속으로 결승전 맞대결을 벌였던 그런 치열한 라이벌 구도가 올해부터 제대로 시작될 수 있는 것이냐. 이미 롤랑가로스에서는 역대급 경기를 보여줬고 이번 윔블던에서도 일 번과 이 번 시드를 받아서 결승에서나 만날 수 있는데 이 시너와 알카라스의 그 라이벌 맞대결이 또 펼쳐질 수 있느냐. 요것이 세 번째 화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화두는 남자부터 말씀드리는 건데, 자, 영국의 새로운 희망 잭 드레이퍼가 앤디 머리의 뒤를 이을 수 있을 것이냐. 이번에 사 번 시드를 받고 우승 후보 가운데 한 명으로 대접받고 있습니다. 잭 드레이퍼가 과연 이것을 이번 월, 윔블던부터 보여줄 수 있는 것이냐. 제 생각엔 조금 이른 것 같아요. 아직은 잭 드레이퍼가 우승까지 치고 올라가기에는 부족한 점이 뚜렷하게 보이는 편이기 때문에 과연 근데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냐 한번 살펴보는 것. 그리고 자, 여자 단식으로 넘어가면요. 여자 단식은 이게 화두입니다. 도대체 안방마님이 나올 수 있는 것이냐. 그러니까 남자는 페더러가 있었고요. 윔블던에 한 십 년 단위로 주인장이 나왔잖아요. 페더러, 조코비치, 그리고 알카라스가 지금 삼 연속 도전하기 때문에 알카라스가 윔블던의 지금 왕자라고 볼 수 있는데, 여자 단식은 윔블던에서 세리나 윌리엄스 이후로 뚜렷한 강자가 그 연속 우승을 하고 이 회 우승 이상 우승을 하는 그런 경우가 나오지가 않고 있습니다. 아리나 사발렌카가 그 윔블던 첫 우승 차지할 수 있을지 이전 삼 기입니다. 그 올해 그랜드슬램 도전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사발렌카는 우승 후보 일 순위로 대접을 받고 있고, 이번에 과연 윔블던에서 앞선 두 차례 메이저 대회 아쉬움을 갚을 수 있을 것인가, 요것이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고요. 남자 단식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시드를 모아놓은 이렇게 대진표입니다. 자, 시너, 이탈리아 루카 나르디 이길 수 있죠. 일 회전, 이 회전, 삼 회전까지 굉장히 무난하고, 다만 요 사 회전 요 밑에 부분에 어떤 선수들과 붙느냐인데, 요게 디미트로프가 있는데 요즘에 참 신통치가 않죠. 체력적인 문제가 있어가지고 니시오카가 오히려 올라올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역시 토미폴을 얘기는 안 할 수가 없어. 토미폴. 토미폴이 올라올 가능성이 잔디에서 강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시너와 토미폴이 맞붙는데, 토미폴과 시너 경기력의 차이는 유의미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팔 강에서 붙을 수 있는 상대가 이 오른쪽에 배치가 된 건데요. 여기에 벤 쉘턴이 있어요. 벤 쉘턴 밑줄 쫙. 이 선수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잔디에서 빠른 서브, 포핸드, 다만 백핸드가 약점입니다. 예. 시너가 이 백핸드를 집중 공략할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면은 쉘턴에게 누가 올라올 수 있냐? 우고 움베르가 있어요. 요 우고 움베르 선수가 또 왼손잡이입니다. 잔디에서는 왼손잡이에게 어드밴티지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우고 움베르냐 벤 쉘턴이냐, 이게 이 선수들이 다 이제 올라올 수가 있는 거죠. 로렌조 무세티, 작년 윔블, 윔블던 사 강 진출자인데 약간 좀 무세티는 프랑스 오픈 사 강까지 갔지만 경기 도중에 기권했잖아요. 알카라스한테 부상 때문에. 요 부상 여파 때문에 잔디코트 웜업 대회를 제대로 치르지 못하고 지금 윔블던으로 바로 직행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요 강타자인 바실라시빌리에게 일 회전 광탈도 가능한데, 만약에 이제 이런 광탈을 넘어서서 소네고를 넘고 나카지마, 오펠카 같은 강타자들을 넘어서 이렇게 무세티가 올라오게 된다면 그거는, 어, 무세티의 몸이 정상으로 되돌아왔다는 뜻이 되므로 무세티와 시너의 대결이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생기는데 시너가 이길 것 같습니다. 네. 잭 드레이퍼, 영국의 새로운 희망. 잭 드레이퍼가 근데 전체의 우승 후보 네 명 가운데 가장 빡센 드로우를 받았습니다. 첫 상대 자체가 그 드로우로, 그 시드로 받을 수 있는 가장 높은 순위의 선수인 바에즈를 만나요. 세계 랭킹 순위가 삼십 위권대를 일 회전에서 만나는 건 분명한 부담이고, 여기에 이 회전이 마린 칠리치가 어떻게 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마린 칠리치는 윔블던 결승까지 올랐던 그 로저 페더러에게 준우승을 했던 그런 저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각성해서 살아남은 이런 선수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특히 이 주차가 아니라 일 주차에서 초반에 빨딱 섰을 때 만나면 칠리치가 위험할 수 있어요. 그 칠리치나 바에즈의 벽을 넘으면은 더 큰 산이 기다렸어요. 부블릭이 있어요. 부블릭. 예. 할레 우승자죠. 일 회전, 이 회전, 삼 회전에 드레이퍼는 뭐 거의 한 십육 강급 정도의 선수들을 맞닥뜨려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말 보기 드물게 사 번 시드로는 엄청나게 힘든 드로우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십육 강에서 누굴 만났느냐? 야쿱 멘식이 있습니다. 이 멘식 자체가 또 잭 드레이퍼와 함께 올해 마스터스 시리즈 처음으로 우승한 잭 드레이퍼가 인디언 웰스, 야쿱 멘식이 마이애미를 우승한 선수 아닙니까? 마이, 멘식이, 어, 클레이 코트에서는 약했는데 서브가 워낙 좋고 포핸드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이 윔블던 잔디에서는 잘하면은 멘식이 드레이퍼한테 굉장히 위협적인 경기를 펼칠 수가 있는 그런 선수가 됩니다. 에체베리 역시 좋은 선수고요. 그래서 멘식과 드레이퍼 요 십육 강전, 그 전에 맨, 드레이퍼와 부블릭 삼십이 강전부터 넘어야 되고, 여기서 그러니까 굉장한 복병들이 그냥 다 있는 아주 하드한 드로우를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드레이퍼가 그러면 팔 강에서 누굴 만나느냐? 바로 이번 대회 강력한 우승 후보 하-, 가운데 하나인 노박 조코비치를 팔 강에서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일 회전 밀러, 이 회전 에반스, 삼 회전 미컬슨 혹은 뭐 데용 이런 선수들, 캐치마노비치, 조코비치보다 다 완연히 한 수 아래라고 볼 수 있죠. 무난하게 일, 이, 삼 회전을 치르고 십육 강에서는 알렉스 디미노. 자, 여기서부터 이제 조코비치에게 만만치 않은 도전을 선사할 수가 있는데, 디미노는 잔디에서 원래 잘 치는 선수예요. 호주 출신이고 호주가 잔디가 좋고, 어, 디미노가 근데 이제 페이스가 좀 요즘에 떨어져 있다라는 게 조금 좀 그 조코비치에게는 안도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만, 알렉스 디미노가 최근 들어서 주춤했기 때문에 오히려 경기를 좀 쉬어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나왔을 가능성도 있다. 그리고 알렉스 디미노의 리턴이 거의 그 투어의 탑 수준이기 때문에 조코비치의 날카로운 그 스팟 서브를 윔블던 잔디에서 어느 정도만 방어한다면은 요 조코비치의 첫 번째 고비로는 알렉스 디미노가 될 것 같은데, 그렇다 하더라도 조코비치, 자, 윔블던에 지금 여섯 번 연속으로 결승간 선수입니다. 디미노 정도는 이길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잭 드레이퍼와 조코비치의, 어, 팔 강전, 그러니까 지금 팔 강에서 맞붙을 수 있는 최고 빅매치라고 볼 수 있는 요 드레이퍼와 조코비치의 팔 강이 기대가 됩니다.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만 전 조코비치에게 우세하다고 걸겠습니다. 즈베레프가 이번에 윔블던에서 별 기대를 못 받고 있습니다. 롤랑가로스에서도 좀 팔 강전에서 무기력하게 조코비치에게 패했고, 어, 원래 즈베레프는 잔디에서 잘 못 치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사 대 메이저 대회에서 윔블던만 빼고 다 팔 강 이상을 갔는데 윔블던은 십육 강이 최고 성적입니다. 즈베레프는 잔디에서의 그 뭐랄까 공격 이니셔티브가 모자라고 네트 플레이가 좀 서툴기 때문에 결정적으로 여기서 빛을 못 보고 있는데, 즈베레프 하면 강서브잖아요. 이백이십 킬로미터. 근데 윔블던 잔디에서 즈베레프의 서브는 윔블던은 슬라이스 서브나 좀 그 스핀 서브가 좀 더 받쳐줘야 되거든요. 플랫으로만 치면 이 결국엔 다 받게 돼 있습니다. 근데 즈베레프는 슬라이스, 조코비치처럼 페더러처럼 슬라이스 서브가 없, 별로 없고 스팟 서브가 아니고 파워로 밀어붙이는 서브이기 때문에 요 잔디 코트라고 하지만 윔블던이 서브 잘 넣는 선수에게 유리하다고는 하지만 정교함이 떨어진다는 그런 약점이 즈베레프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일 회전 상대부터 린더크네치 이 일 회전에서 조-, 즈베레프가 어떻게 보면 광탈의 가능성도 없지 않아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삼 회전에 베레티니라는 이 윔블던 잔디의 고수가 삼십이 번 시드, 마지막 시드 턱걸이를 받아가지고 삼 회전에서 만약 맞붙는다면 만만치 않은 혈전이 될 것이고, 누가 올라올지 모르겠네요. 카차노프나 베레티니, 즈베레프 이 정도 선수가 올라올 것이라고 보여지는데, 자, 근데 이 섹션의 주인은 즈베레프보다는 테일러 프리츠에 가깝습니다. 프리츠가 오 번 시드이고 잔디에서는 프리츠가 알렉산더 즈베레프보다 더 강하고, 최근 두 차례의 잔디 맞대결, 올해 슈투트가르트 그리고 지난해 윔블던에서 모두 프리츠가 알렉산더 즈베레프를 이겼습니다. 프리츠가 서브 머신인 페리카드, 페리카르와 첫 번째 대결을 벌이는 거는 부담스러운 일이고, 디알로 역시 만만치 않은 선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포키나 이런 선수들과 맞붙기 때문에 드로우 자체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프리츠가 근데 지금 최근의 흐름으로 올라올 것이라고 보고, 그래 여기에 메드베데프 윔블던 사 강에 이 년 연속으로 갔습니다. 작년에. 올해 굉장히 부진하지만 할레에서도 결승까지 가서 부블릭에게 졌어요. 그러니까 메드베데프를 위-, 잔-, 윔블던 잔디에서 아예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메드베데프가 여기서 포피린의 도전을 이겨낼 수 있다면은 메드베데프가 올라올 것이고, 그럼 프리츠와 메드베데프의 대결은 일단 프리츠가 더 유리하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프리츠 대 즈베레프 혹은 프리츠 대 베레티니 이런 형국으로 가는데, 이런 세 번째 쿼터가 가장, 가장 열려있는 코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유-, 우승 후보가 없는 쿼터예요. 우승 후보가 세 명이나 네 명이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우승 후보까지는 없습니다. 프리츠나 즈베레프를 우승 후보로 꼽진 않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우리의 강력한 우승 후보인 알카라즈가 있는 섹션인데, 알카라스가 이번에 꿀드로 받았습니다. 파비오 보니니 한물간 이탈리아 선수, 그리고 이 회전 예선 통과자, 삼 회전 뭐 스트루프나 오제알리아심이 정상적인 선 몸이라면 잔디코트에서 꽤 위협인데 최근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서 알카라스의 무혈 입성이 예상이 되고, 요쪽에서 루블레프냐 치치파스냐, 저는 루블레프보다 치치파스 쪽에 좀 더 기대를 걸고 있고, 왜냐하면 이바니세비치 잔디코트의 달인을 코치로 영입했기 때문에 그 효과를 조금 더 볼 수 있지 않을까란 작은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알카라스와 만나게 되면 치치파스는 어, 어렵기 때문에 알카라스가 팔 강까지 굉장히 어렵지 않게 올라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요쪽에 이제 팔 강에서 누가 붙느냐, 홀거 루네냐 아니면 티아포냐인데, 저는 윔블던에서는 루네보다 티아포가 좀 더 가능성이 있고 더 무서운 선수입니다. 실제로 티아포가 작년 윔블던에서 유일하게 알카라스를 오 세트까지 몰고 갔던, 어, 그런 저력이 있고, 그 티아포의 슬라이스 서브, 그리고 특히 그 포핸드보다는 백핸드의 어떤 플랫성 타구, 이런 것들이 윔블던 잔디에서 잘못 걸리면 굉장히 위험한 선수. 그렇지만 알카라스가 지금 십팔 연승을 달리고 있는 롤랑가로스 포함해가지고 이런 강한 상승세를 이겨낼 수 있는 선수는 거의 없다고 보기 때문에, 자, 그래서 결국에는 시너, 저는 조코비치, 프리츠, 알카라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누가 이길 것이냐? 그건 얘기 안 할게요. 네, 이건 나중에 경기 좀 보고 하겠습니다. 저는 사, 사 강을 요렇게 꼽았습니다. 시너, 조코비치, 프리츠, 알카라스입니다. 여자 단식 같은 경우에 저는 리바키나를 좀 주목하고 싶고, 사바렌카나, 남자는 알카라스, 조코비치, 시너 이렇게 세 명의 각축전이 될 것 같다. 요번에 윔블던 남자 단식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저는 좀 프랑스 오픈보다는 다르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조코비치의 윔블던 잔디 능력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작년을 기준으로 해도 조코비치는 알카라스 외에는 잔디 코트에서 거의 다 이길 수가 있었던 그런 선수였죠. 작년에 롤랑가로스에서 무릎을 다쳐서 무릎 수술을 받고 약 보름이나 이십 일 정도 쉬고 나왔던 대회에서 윔블던 결승을 간 거예요. 결승전에서 알카라스에게 삼 대 영으로 지긴 했지만 조금 더 이, 한, 한 달 정도 지난 다음에 열렸던 파리 올림픽에서는 알카라스를 결승에서도 제압하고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자, 그게 조코비치라는 사실이에요. 근데 작년보다 조코비치의 흐름이, 윔블던을 앞둔 조코비치의 흐름은 작년보단 좋은 거죠. 롤랑가로스에서 물론 야닉 시너에게 삼 대 영으로 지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팔 강에서 즈베레프를 넘었고 사 강까지 올라왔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몸이 다친 곳이 없어요. 그 상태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윔블던으로 왔는데 윔블던 그 초반 드로우가 괜찮아요. 그럼 일 주차에서 몸을 충분히 풀고 십육 강, 팔 강, 사 강에 접어들 수가 있다는 것인데, 자, 그렇게 돼서 이제 사 강에서 또다시 이제 자신의 이제 천적이라고 어떻게 말할 수가 있는 야닉 시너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 강에서는 잭 드레이퍼라는 이 영국 홈코트의 신흥 강자. 자, 드레이퍼, 야닉 시너 이런 선수들이 다른 곳에서는 조코비치를 이길 수 있다고 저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윔블던 잔디에선 조코비치가 이길 가능성이 아직까지는 더, 높, 더 높아 보여요. 조코비치는 그만큼 윔블던에서 정말 한때 로저 페더러의 은퇴 이후에 윔블던에서 적수가 없었던 베레티니, 닉 키리오스 이런 선수들과 윔블던 결승에 해봤지만 정말 저 한 수 분명히 아래인 선수들을 다루듯이 이렇게 좀 여유 있게 팔목 비틀어서 이기는 것처럼 조코비치가 윔블던을 정복했던 그런 선수입니다. 심지어 잔디코트의 황제라고 하는 로저 페더러의 전성기 무렵에도 조코비치는 페더러에게 지지 않았어요. 오 세트 경기 가면 이겼습니다. 자, 그런 점들을 감안하면 물론 서른여덟 살의 조코비치와 삼십 대 초반, 이십 대 후반의 조코비치는 많이 다르겠지만 여전히 윔블던 잔디는 조코비치의 피지컬한 면, 또 푸-, 풋워크 스피드 이런 것들이 다른 하드나 클레이와는 사뭇 다른 잔디입니다. 잔디는 전통의 코트고, 어, 테니스 기술의 마스터들이 서브, 발리, 드롭샷, 슬라이스 이런 기술샷들이 다양하게 먹힐 수가 있는, 그래서 다양한 그 이기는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코트이기 때문에 저는 알카라스와 함께 두 명의 우승 후보 꼽는다면 저는 아직까지는 조코비치 꼽고 싶고요. 물론 조코비치의 경기력을 지켜봐야겠습니다만 aging curve가 생겨서 서른여덟 살이기 때문에 예전과 같은 경기력이 관찰했을 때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뭐 야닉 시너에게 예, 더 우세함을 얘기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만 현재까지는 아직까지는 조코비치를 우리가 레이더망에서 내려선 절대 안 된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그래서 윔블던은 이 파전이 아닌 삼 파전으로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삼 파전이 사 강에서 시너와 조코비치의 첫 대결, 그리고 그 둘의 승자가 알카라스와 대결하는, 어떻게 보면 지난번 롤랑가로스와 똑같은데 롤랑가로스 때보다 더 이 삼자 구도의 치열함은 더 강력한, 지금 탑투가 시너와 알카라스지만은 조코비치는 그, 결코 그보다 밑이 아닌 동등한 의미의 세 명이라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제 월요일부터 윔블던 시작인데요. 앞으로 키키홀릭 테니스 열심히 영상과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하고, 네, 칠월에 열리는 요 윔블던은 제가 조금 더 프랑스 오픈 때보다 유튜브와 뭐 블로그 이런 걸로 더 자주 찾아뵐 수 있는 여건이 될 것 같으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